이어서 삼 개월 만에 성공리에 다시 회생한 호텔이 바로 저 트럼프 호텔입니다. 트럼프 호텔의 특징은 카지노가 없다는 게 특징이죠. 그래서 저 호텔을 가족 리조트 호텔로서 이제 명성이 있는 그런 호텔 중에 하나입니다. 유일한 호텔이죠.
라스베가스 호텔 숙소 도착했습니다.
언니 열심히 카톡하고 있어요. 언니 hi. 손 한번 들어 흔들어 주세요. 브라이스 캐년 신의 정원 멋져요. 엔탈로프 캐년 들어가는 입구 지금 준비 중입니다. 아, 사막처럼 예, 모래가 황토색 모래 엄청 밀가루처럼 부드러워요. <laughs> 지금 준비 중인데 예, 좋아요. 캐년 예, 동굴 속인데요. 독수리 머리래요. 앞에 보이는 거. 언니 비행기 타니까 좋아요. 무서워요.
좋아요. 좋으십니까?
내가 있으니까 무섭지.
무서워요. 겁나요.
그랜드 캐년 하늘에서 경비행기 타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콜로라도 강 보이죠? 아, 프로펠러도 보이죠? 너무 무서워요. <laughs> 그런데 스릴 있어요.
그런데 너무 어, 어, 너무 좋아요.
언니 한마디 하세요. <laughs>
너무 멋있어요.
아, 그랜드 캐년은 예, 하늘에서 내려다보지 않으면 전체를 다 보지 못하는 것 같고요. 그 밖에서 보는 건 일부분만 보는 것 같습니다. 어, 이 거대한 거는 하늘에서 가까이서 다 볼 수 있네요. 자연 캐년, 예, 영화의 한 장면 같습니다. 너무 자연이 너무너무 진짜 거대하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멋집니다. 예술작품, 이런 예술작품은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엄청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가이드님 오늘, 가이드님 오늘 최고! 어머! 와, 분위기, 그 영화, 영화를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멋진 영화는, 이렇게 멋진 예술작품은 본 적이 없습니다. 와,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지 않아요, 우리? <laughs> 아리조나주, 아리조나주 오토맨 민속마을 시골의 경치를 그대로 재현한 곳에 갔다가 지금 가는 길입니다. 산세가 너무 좋네요. 아, 어, 돌산이 아주 나지막하게 굉장한 넓은 광활한 대지 위에 산이 예쁩니다.
자, 여러분 저 왼쪽에서 삼십이라는 숫자 보이.